걔네 내가 말해줄까? 걔 표만 만들고 끝날걸?
원장님은 그럼 22년 연애 계획은 없으세요?
어. 남자들이 가짜.
원장님, 제가 올해, 아니, 입사하고서 일단 첫 기획을 해봤는데, 이제 신년이 다가오니까 주변에서 다들 신년 계획?
응, 응.
약간 이런 거를 많이 세우더라고요. 그래서 원장님도 혹시 신년 계획을 세우시나 좀 여쭤보고 싶어요.
넌 세워?
아니요? 요새는 뭐 만다 어쩌고 뭐
뭐?
요새는 뭐 유행하는 계획하기 방법이 또 따로 있나 봐요. 막 표로 이렇게 그려서 벤 다이어그램처럼 이렇게 만들더라고요.
걔네 내가 말해줄까? 걔 표만 만들고 끝날걸? 그 표 만들 시간에 나 같으면 지가 하고 싶은 거 이미 하고 있지 않을까? 그걸 왜 만들고 있어? 그 시간에?
음. 혹시 원장님은
나 뭐 있어? 어, 여기서? 여기서 한번 틀어. 너무 눈부시네?
맞아요?
모르겠어. 그냥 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그렇지 않아?
원장님, 새해가 제가 첫 기획을 해봤어요.
응.
그래서 혹시 원장님은 새해 계획 세우시나요?
새해 계획? 너는 세우니?
아니요.
근데 왜 나한테 물어봐?
원장님은 뭔가
아, 불편해, 씨. 왜 이렇게 귀찮아? 어, 얘기해. 어.
원장님은 새해 계획을 세우시나요?
나는 여태까지 살면서 새해 계획을 세워본 적이 없어.
음, 그러면 뭐 두루뭉실하게라도 올해에는 뭘 하겠다?
난 솔직히 계획이라는 말이 어떤 말인지 모르겠어. 그러니까 그 계획, 새해 계획을 세운다는 게 1월부터 12월까지 1월엔 뭐 하고 2월엔 뭐 하고 이걸 말하는 건지 그 보통 뭘 말하는 거야? 사람들이 계획을 세운다라고 할 때.
올해 그냥 자기가 이루고 싶은 거를 정하는 게 아닐까요?
아, 모르겠어. 나는 그 어쨌든 세워본 적은 없고 앞으로도 솔직히 뭐 세워보고 싶은 생각도 없고 안 세워도 나는 잘 살아왔고 그 떠나가지고 그냥 그건 있어. 아, 올해 뭐는 뭐뭐뭐 하고 싶다. 그거. 그러니까 뭐 목표는 있는 건 아닌데 목표라고 하는 거면은 목표 설정을 해야 되는 거면 뭐 끝을 봐야 되는 그런 거잖아.
음,
근데 그게 아니라 아 뭐뭐뭐 해야겠다. 뭐뭐 하고 싶다. 이런 거? 그건 있어.
작년에 그럼 생각했던 일들 중에 이룬 일이 있나요?
생각했던 일 중에 어, 작년에 나 그거 했어. 1타 2피.
그러니까 내가 작년에 옛날부터 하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카페 가지기. 버킷리스트는 난 작성을 하거든. 새해 계획은 안 세워도 그 버킷리스트 두 개를 한꺼번에 해결하긴 했어. 카페 운영하기, 그다음에 내 병원 개원하기.
음,
내 카페, 내 병원 가지기. 그래서 그거 작년에 했지.
혹시 버킷리스트 살짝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노 코멘트.
네. <laughs>
<laughs> 우리 구독자들은 알 수 있어요. 내가 예전에 인스타에 한번 올렸었어.
그러면 작년에 잘했다 하는 일과 아쉬웠던 일 있을까요?
잘했다는 일과 아쉬웠던 일? 작년에 잘했다 생각했던 거는 병원하고 카페랑 같이 한 거? 특히 카페, 나만의 공간, 내가 놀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너무, 물론 병원도 그렇긴 한데 그 내 공간이 생긴 게 너무 좋아. 그걸 너무 잘한 것 같아. 비록 코로나긴 했지만 너무 잘한 것 같아.
그러면 아쉬웠던 일.
아쉬웠던 거는 병원 개원한 거?
아?
<laughs> 장난이고, 작년에 이제 내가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면서 이제 각 분야 대표들 미팅이 진짜 많았거든? 솔직히 말이 미팅이지 그냥 놀았어.
음,
놀면서 친구가 됐어. 그 일적으로 사이가 아니라 친구로 다 돼가지고 대표들이. 근데 이제 나는 거의 도움만 받고 내가 도움을 못 줬어. 내가 그럴 그 건데기가 안 됐어.
음,
뭐라 그래야 돼? 내가 그럴 만한 재량이 아직 안 됐어가지고 작년에는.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쉽다. 그리고 또 하나 아쉬운 걸 떠나서 후회까지 되는 게 하나 있어. 나 방송 출연한 거. 그러니까 내가 내 모습을 봤는데 편집뿐만 아니라 이런 것들이 그런 걸로 나를 다듬어서 내가 아닌 사람을 만들어서 이렇게 공공연하게 방송을 한 거에 대해서 난 너무 후회스러워.
음,
물론 내가 그거를 그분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입장도 아니고 그럴 위치도 아니고 그게 살짝 아쉽다. 왜 나갔을까?
음.
<laughs> 저렇게 나올 줄 알았어. 안 나갔다.
음.
전혀 나갔지 않다.
그럼 2021년 마지막 날에 한 일은 뭘까요?
2021년 마지막 날 잤지.
응? 잤어.
<laughs> 일 끝나고 여느 때와 다름없이 병원 일 끝나고 집에 가서 밥 먹고 잤어.
금요일이었죠. <laughs> 그러면 그 다음 날, 2022년 새해 첫날 한 일은?
2022년 새해 첫날 고양이 똥 치운 거.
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눈을 비비고 우리 고양이 화장실 청소. 장난이고, 내가 사실은 2021년 마지막 날에서 2022년으로 넘어가는 날 내가 잠을 잘 못 잤어.
왜요?
왜냐면은 마음을 고쳐먹기로 했어. 나는 그동안에 나한테 나쁘게 하거나 나를 욕하거나 내 뒤통수를 치거나 이런 사람들을 100배 이상은 겪은 것 같거든. 그런 사람들을 미워하고 증오하고 막 화가 나고 막 배신감 들어가지고 어떻게 막 이게 표출이 안 되고 막 이랬었단 말이야. 근데 그거를 떠나서 그거를 안 하고 마음을 어떻게 바꿔먹었냐면, 나한테 잘해줬던 사람들이 누가 있지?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진짜 친하다고 생각했던 사람들, 나랑 정말 다 당연히 잘했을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다 뒤통수를 쳤더라고. 그래서 생각을 해봤어. 나한테 잘해줬던 사람들이 누가 있지? 노트가 있어. 요만한 노란색 노트. 거기에 내 거 뭐 시술 같은 것도 적혀있고, 내가 낙서장이야. 근데 거기에 사람 이름을 적어놨어. 그게 제일 먼저 한 일이야. 나한테 고마운 사람들 이름 다 적어놨어. 그리고 절대 잊지 말아야지 하고 계속 있어.
음,
그게 제일 먼저 했어.
그럼 2022년에 하고 싶은 일들.
2022년에 사업 하나 지금 내가 또 벌려놓는 거 있잖아. 그거 이제 활성화시켜, activation <laughs> 시켜야지.
그거 말고 또 더 있을까요?
일적인 거 말고 나는 이번 연도는 정말 술을 많이 먹고 싶어.
네.
<laughs> 작년에 술을 많이 못 먹었어.
음,
진짜 작년에 술, 맥주 10병도 안 마셨을 거야. 진짜 많이 못 먹었어. 이번 연도는 술을 정말 많이 먹고 싶고, 이번 연도에는 나 승마도 하고 싶고, 이번 연도에는 영화도 많이 보러 가고 싶고, 뮤지컬도 많이 보러 가고 싶고,
여가 시간을 좀 즐기고 싶으신 거예요?
그냥 액티브한 걸 막 많이 하고 싶어.
음,
예를 들면은 진짜 갑자기 막 신나가지고 필 받으면은 아씨 바이킹 한번 타러 갈까 하면 롯데월드 딱 가가지고 바이킹 딱 타고 막 이럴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다. 너무 일만 했다.
그럼 원장님은 그럼 22년 연애 계획은 없으세요?
몰라, 생기면 하겠지? 근데 난 그거야. 내가 여태까지 몇 명 만나고 느꼈던 점, 남자들이 가짜나.
그 가짠지 않게끔 느끼게 만들어주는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이랑 하겠지?
음, 새해 계획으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원장님 운동 계획 있으신가요?
너는 나를 봤을 때 내가 다이어트 해야 될 것 같아 보이니?
다이어트가 아니라 운동, 그냥 네, 취미 찾기에서 복싱이라던가 등산이라던가.
운동? 아니, 없어.
없어요.
어, 나 운동 별로 안 좋아해.
그럼 마지막으로 2022년 12월엔 원장님은 어떤 모습일까요?
응. 어, 그냥 작년이랑 똑같지 않을까? 내가 원한 거 다 했을 거고, 다 했던 거 다 체크했을 거고, 그리고 또 웃고 있겠지. 내년엔 또 뭐 할까? 이러고 있겠지. 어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끝이야?
네.